새해가 되는 순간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달력이 넘어가고 숫자가 하나 더해지는 그것만으로도요. 이번엔 달라져야지. 올해는 꼭 행복해질 거야. 그런 생각과 계획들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마치 새해라는 경계선을 넘으면 모든 것이 재설정되고 이전의 실패들이 깨끗하게 지워질 거라는 기대감처럼요. 지난해를 돌아봅니다. 하던 일들이 있었고, 했던 약속들이 있었고, 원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가 항상 부족했던 것 같아요. 원하던 만큼 행복하지 못했고, 원하던 만큼 나아지지 못했고, 자신을 원하던 모양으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이번엔 정말로, 정말로 이루겠다고 다짐합니다. 올해는 더 열심히, 더 긍정적으로, 더 노력해서 행복해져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다짐 자체가 이미 피곤한 거 아닐까요? 우리는 우리의 평생을 성취를 통한 행복을 목표로 삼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메시지를 받으면서 자랐죠. 좋은 학교를 가면 행복할 거라고, 좋은 직업을 가지면 행복할 거라고, 좋은 관계를 맺으면 행복할 거라고 들었고, 그렇게 살아왔죠. 그래서 우리는 행복을 사냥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어떤 목표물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오늘 하루를 잘 살아야 내일이 더 행복할 거라고, 지금 무언가를 이루어야 나중에 그 결실을 맛볼 거라고, 지금 고생하면 언젠가는 행복해질 거라고 계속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행복을 추적할수록 행복은 자꾸만 멀어지는 것 같은 거죠. 행복하기 위해 애쓰면 쓸수록 우리는 더 지쳐갑니다. 행복해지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게 되고, 왜 자신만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지 비난하게 되고, 혹시 자신이 부족한 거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행복이라는 목표 때문에 우리는 현재의 불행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행복해져야 한다는 강박이 강할수록 지금 여기서 행복하지 못한 자신이 더욱 실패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우리는 악순환 속에 우리 자신을 놓게 되고요.
쇼펜하우어는 세상을 밝게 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뭔가 본질적인 것을 봤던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가 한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지속 상태가 아니다. 행복은 결국 고통이나 결핍이 일시적으로 멈춘 상태일 뿐이다. 처음 읽으면 좀 허무할 수도 있어요. 마치 어차피 애써봤자 우리 삶은 고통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는 식의 말처럼 들릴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이건 꽤 위로가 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절대적인 행복을 찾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 행복이 계속되는 상태가 아니라면 우리가 피해야 할 것도 달라집니다. 피해야 할 것은 계속되는 행복을 이루지 못한 자신이 아니라 그냥 불필요한 고통일 뿐입니다. 하지만 현대는 쇼펜하우어의 시대와 좀 다르긴 하죠. 우리 시대는 행복을 추구하라고 말할 뿐 아니라 항상 행복한 척 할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SNS 피드에는 웃는 얼굴들이 가득하고 긍정의 태도, 긍정이 답이다 라는 메시지들이 끝없이 흘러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마치 성공할 수 없다는 뉘앙스를 주기도 해서 우리는 자신의 어려움을 드러내기보다 괜찮은 척해야 하는 압박을 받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것도 어려운데 행복해 보여야 한다는 요구까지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2중, 3중으로 지쳐갑니다. 첫 번째는 행복해지려고 노력하는 데서 오는 피로. 두 번째는 행복하지 못한 자신을 감추려는 피로. 세 번째는 행복하지 못한 나 자신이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는 죄책감에서 오는 피로죠. 올해는 더 밝게, 더 긍정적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자신이 지금 그렇지 못하다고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부족함으로 받아들이는 걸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난해를 돌아보면서 자신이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자신이 너무 약해서 행복해지지 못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잘 살고 있는데 왜 자신만 이렇게 힘든 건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신이 틀린 게 아닙니다. 당신이 부족해서 행복하지 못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노력이 부족해서 행복하지 못한 게 아니에요.
행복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부터 쉽게 도달할 수 있는 종류의 것이 아닌 거죠. 행복을 목표로 삼는 순간 그것은 자동으로 우리에게서 더 멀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행복을 추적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행복하지 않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 노력할 때 그것을 아직 가지지 못한 상태로서 인식하고 그 인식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의 불만족을 자꾸만 되새기게 됩니다. 행복을 추적할수록 불행이 더 선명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된 몇 년간 새해마다 다짐을 했다가 몇 주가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험을 수도 없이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의지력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글쎄요. 그것도 당신의 책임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이번엔 꼭 달라져야 한다는 다짐 자체가 아주 큰 에너지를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난해의 자신을 부정하고 새로운 자신이 되겠다는 다짐은 생각보다 훨씬 피곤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더 행복해지기가 아니라 그냥 오늘을 조금 덜 힘들게 보내기 정도일지도 모릅니다. 큰 다짐 대신 혹은 그 다짐이 깨진 뒤에도 우리는 그냥 계속 살아갑니다. 어떤 거대한 변화 없이, 어떤 특별한 성취 없이도요. 그런데 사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럼 만약 우리가 행복을 목표로 삼는 것을 멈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올해는 꼭 행복해져야 해 라는 다짐에서 벗어나면 그 대신 무엇이 남을까요? 혹은 더 정직한 물음을 던지자면 굳이 행복해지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면 나는 뭘 할까? 어쩌면 그 답은 아주 단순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내고 내일도 살아낸다. 힘들 때는 힘들다고 느낀다. 좋을 때는 그냥 그 순간을 조용히 느낀다. 행복의 정점을 찾으려고 애쓰지 않고 그냥 고통이 너무 심하지 않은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 거죠. 그럼 아마도 우리의 삶은 훨씬 단순하면서 조용해질 거예요.
당신이 지금 완벽하지 않아도 그것이 실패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행복하지 않아도 그것이 부족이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뭔가를 견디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는 행복은 우리가 도달해야 할 어떤 정상이 아니라 그저 아무런 고통이 없는, 고통이 잠깐 멈춘 틈입니다. 그 틈은 언제 올지 알 수 없고 얼마나 오래 있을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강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해를 멋지게 시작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새해 다짐을 이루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지난해보다 더 나아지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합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특별하고 훌륭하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당신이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듣고도 여전히 마음이 가라앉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뭘 기대하고 살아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달리 생각해보면 이것은 아주 자유로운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행복을 쫓으며 그것을 달성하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하는 대신 그냥 조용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애쓰지 말고 그저 불필요한 고통을 피하기 위해 조금 더 신경 써보세요. 좋은 관계를 강제로 만들지 말고 그냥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을 느껴보세요. 큰 성취를 꾸역꾸역 이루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살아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바로 그것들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행복한 상태입니다. 당신의 신년이 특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올해가 지난해보다 눈에 띄게 나아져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살아있고, 내일도 당신은 살아갈 것이고, 그런 날들이 계속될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 생각만 해도 충분합니다. 내일은 또 다른 날이 될 거니까요. 오늘 하루 고통이 없는 순간이 바로 행복이다 라는 쇼펜하우어의 말을 깊게 새겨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새해가 되는 순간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달력이 넘어가고 숫자가 하나 더해지는 그것만으로도요. 이번엔 달라져야지. 올해는 꼭 행복해질 거야. 그런 생각과 계획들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마치 새해라는 경계선을 넘으면 모든 것이 재설정되고 이전의 실패들이 깨끗하게 지워질 거라는 기대감처럼요. 지난해를 돌아봅니다. 하던 일들이 있었고, 했던 약속들이 있었고, 원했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가 항상 부족했던 것 같아요. 원하던 만큼 행복하지 못했고, 원하던 만큼 나아지지 못했고, 자신을 원하던 모양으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이번엔 정말로, 정말로 이루겠다고 다짐합니다. 올해는 더 열심히, 더 긍정적으로, 더 노력해서 행복해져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다짐 자체가 이미 피곤한 거 아닐까요? 우리는 우리의 평생을 성취를 통한 행복을 목표로 삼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메시지를 받으면서 자랐죠. 좋은 학교를 가면 행복할 거라고, 좋은 직업을 가지면 행복할 거라고, 좋은 관계를 맺으면 행복할 거라고 들었고, 그렇게 살아왔죠. 그래서 우리는 행복을 사냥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어떤 목표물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오늘 하루를 잘 살아야 내일이 더 행복할 거라고, 지금 무언가를 이루어야 나중에 그 결실을 맛볼 거라고, 지금 고생하면 언젠가는 행복해질 거라고 계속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행복을 추적할수록 행복은 자꾸만 멀어지는 것 같은 거죠. 행복하기 위해 애쓰면 쓸수록 우리는 더 지쳐갑니다. 행복해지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게 되고, 왜 자신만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지 비난하게 되고, 혹시 자신이 부족한 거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행복이라는 목표 때문에 우리는 현재의 불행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행복해져야 한다는 강박이 강할수록 지금 여기서 행복하지 못한 자신이 더욱 실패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우리는 악순환 속에 우리 자신을 놓게 되고요.
쇼펜하우어는 세상을 밝게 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뭔가 본질적인 것을 봤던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가 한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지속 상태가 아니다. 행복은 결국 고통이나 결핍이 일시적으로 멈춘 상태일 뿐이다. 처음 읽으면 좀 허무할 수도 있어요. 마치 어차피 애써봤자 우리 삶은 고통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는 식의 말처럼 들릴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이건 꽤 위로가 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절대적인 행복을 찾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 행복이 계속되는 상태가 아니라면 우리가 피해야 할 것도 달라집니다. 피해야 할 것은 계속되는 행복을 이루지 못한 자신이 아니라 그냥 불필요한 고통일 뿐입니다. 하지만 현대는 쇼펜하우어의 시대와 좀 다르긴 하죠. 우리 시대는 행복을 추구하라고 말할 뿐 아니라 항상 행복한 척 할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SNS 피드에는 웃는 얼굴들이 가득하고 긍정의 태도, 긍정이 답이다 라는 메시지들이 끝없이 흘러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마치 성공할 수 없다는 뉘앙스를 주기도 해서 우리는 자신의 어려움을 드러내기보다 괜찮은 척해야 하는 압박을 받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것도 어려운데 행복해 보여야 한다는 요구까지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중, 삼중으로 지쳐갑니다. 첫 번째는 행복해지려고 노력하는 데서 오는 피로. 두 번째는 행복하지 못한 자신을 감추려는 피로. 세 번째는 행복하지 못한 나 자신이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는 죄책감에서 오는 피로죠. 올해는 더 밝게, 더 긍정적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자신이 지금 그렇지 못하다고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부족함으로 받아들이는 걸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난해를 돌아보면서 자신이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자신이 너무 약해서 행복해지지 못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잘 살고 있는데 왜 자신만 이렇게 힘든 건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신이 틀린 게 아닙니다. 당신이 부족해서 행복하지 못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노력이 부족해서 행복하지 못한 게 아니에요.
행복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부터 쉽게 도달할 수 있는 종류의 것이 아닌 거죠. 행복을 목표로 삼는 순간 그것은 자동으로 우리에게서 더 멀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행복을 추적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행복하지 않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 노력할 때 그것을 아직 가지지 못한 상태로서 인식하고 그 인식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의 불만족을 자꾸만 되새기게 됩니다. 행복을 추적할수록 불행이 더 선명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된 몇 년간 새해마다 다짐을 했다가 몇 주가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험을 수도 없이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의지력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글쎄요, 그것도 당신의 책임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이번엔 꼭 달라져야 한다는 다짐 자체가 아주 큰 에너지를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난해의 자신을 부정하고 새로운 자신이 되겠다는 다짐은 생각보다 훨씬 피곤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더 행복해지기가 아니라 그냥 오늘을 조금 덜 힘들게 보내기 정도일지도 모릅니다. 큰 다짐 대신 혹은 그 다짐이 깨진 뒤에도 우리는 그냥 계속 살아갑니다. 어떤 거대한 변화 없이, 어떤 특별한 성취 없이도요. 그런데 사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럼 만약 우리가 행복을 목표로 삼는 것을 멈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올해는 꼭 행복해져야 해 라는 다짐에서 벗어나면 그 대신 무엇이 남을까요? 혹은 더 정직한 물음을 던지자면 굳이 행복해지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면 나는 뭘 할까? 어쩌면 그 답은 아주 단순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내고 내일도 살아낸다. 힘들 때는 힘들다고 느낀다. 좋을 때는 그냥 그 순간을 조용히 느낀다. 행복의 정점을 찾으려고 애쓰지 않고 그냥 고통이 너무 심하지 않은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 거죠. 그럼 아마도 우리의 삶은 훨씬 단순하면서 조용해질 거예요.
당신이 지금 완벽하지 않아도 그것이 실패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행복하지 않아도 그것이 부족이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뭔가를 견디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는 행복은 우리가 도달해야 할 어떤 정상이 아니라 그저 아무런 고통이 없는, 고통이 잠깐 멈춘 틈입니다. 그 틈은 언제 올지 알 수 없고 얼마나 오래 있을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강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해를 멋지게 시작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새해 다짐을 이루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지난해보다 더 나아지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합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특별하고 훌륭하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당신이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듣고도 여전히 마음이 가라앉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뭘 기대하고 살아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달리 생각해보면 이것은 아주 자유로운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행복을 쫓으며 그것을 달성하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하는 대신 그냥 조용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애쓰지 말고 그저 불필요한 고통을 피하기 위해 조금 더 신경 써보세요. 좋은 관계를 강제로 만들지 말고 그냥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을 느껴보세요. 큰 성취를 꾸역꾸역 이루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살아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바로 그것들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행복한 상태입니다. 당신의 신년이 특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올해가 지난해보다 눈에 띄게 나아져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살아있고, 내일도 당신은 살아갈 것이고, 그런 날들이 계속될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 생각만 해도 충분합니다. 내일은 또 다른 날이 될 거니까요. 오늘 하루 고통이 없는 순간이 바로 행복이다 라는 쇼펜하우어의 말을 깊게 새겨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